예.
불도 들어오나 보구나.
천천히 잘 하시네. 예.
차 운전하고 똑같네.
천, 예.
차운전이랑 똑같지.
좀 천천히 해보세요. 차 운전 아직 하시나 보다.
뒤도 보고 요거도 보고 하면서.
예, 천천히 해보세요.
더 뒤로 와.
빠꾸가 힘들면 이렇게 돌려서 그냥 가야지 뭐.
어디 가려고 자꾸 뒤로 뭐. 이거 손을 팍 당기면 또 이거 다 더 당기면 빨라져 속도가.
이게 이제 빨라.
예, 더 당기면 적당히 당겨야지.
아, 참. 또 조종하고.
이제 앞으로 가보세요.
이 앞으로 간 거야 쉽지.
예.
그러면 자동차 배에 끌고 다니니까 조그만 거.
좀 더 올리고 해보세요. 예.
저는 들어갔다 돌리면 되잖아, 저기서. 어,
아, 다 경치 좋다.
진짜 멋있다. 아이, 뭐, 작년같이 오이나 주시면 오이나 좀 같이 걸 아무것도 없는 오이 이렇게.
핸들을 많이 돌리지 왜 돌리다 말아?
핸들을 더 돌리지 왜 그래?
어디 가시는데요?
내려와, 밑으로
어머니 내려와야지. 천천히, 예. 천천히, 천천히, 예.
돌을 때는 약, 약하게 돌려.
천천히, 예.
그러게 빠꾸 할 때는 속도를 낮추고 해. 속도를 낮추고.
이제 됐습니다. 앞으로
야, 기술적으로 잘 만들었네, 이쁘게 진짜로.
해보세요.
근데 왜 강원도에 이런 게 없을까?
차 와요 차.
좀 기다려보세요, 어머니.
이거 한번 보면은 찾는 사람이 많겠다.
그럼 틈, 틈나겠는데 다.
예.
응. 덥지 않으니까 좋더라.
앞에 보시고, 어머니. 잘하시겠네. 말씀 안 하시네?
네?
말씀을 안 하시네?
왜요?
예?
왜요?
그냥.
말이요?
예.
내가 말 얼마나 시작했다 하면 끝이 없는 사람이요.
그래요?
예.
말이 무거우신 분이 아니고?
아이,
그래요?
우리는 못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.
그래요? 소 몇 마리 키우십니까?
내 말이 안 돼요.
음. 저 잘 타시네.
이거 이거는 뭐 타는 것이요 이거?
그거는 요 깜빡이. 요 왼쪽 갈 때 요 오른쪽 요거 하고.
어,
요- 요거는 빵빵. 요건 앞에 불 켜는 거. 요거 두 개는 사용 안 해요.
음, 아, 그 요건 사용 안 해요?
예, 그거 두 개는 사용 안 해요. 예.